I don't wanna talk about it. I just wanna be 18 again. What's gonna weigh you down when all you do is hang out with your friends? I just wanna feel 18 again. Why'd it have to change?
난 뒤에 앉을까?
어. 술 있을 수도 있거든.
소품들 파는. 저희는 리무진 버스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음료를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짜잔.
京ホテルニューオータニ、東京ガーデンテラス紀尾井町ザ・プリン。
도쿄타워는 저기. 화장실도 일본 치고는 굉장히 좋아요. 여기도 이렇게 바이레도 제품들로 어메니티가 되어 있고 반신욕도 할 수 있고 샤워부스도 있고. 일본인 친구가 직접 예약을 해줘가지고 제일 기대가 되는 식당이에요. <laughs> 와, 여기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자기야, 여기 당신 이렇게 해봐.
<laughs>
양손, 양손. 자기야.
생맥주. 짠! 와사비 되게 많이 넣는다. 아, 목살, 목살. 나 와사비를 진짜 원래 안 먹는데.
소스가 특이하더라 이거.
그러니까 소스가 좀 특이해.
이거는 자기가 너무 많이 하지 마.
아, 진짜 매워?
아, 매워 이거는?
아, 오케이.
엄마 매운 와사비.
아, 매운 와사비. 어떻게 물이라도 좀 할까?
고마워 원전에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얘가 대창, 얘가 양념갈비. 이게 완전 하이라이트예요. 이게 진짜 개존맛이야. 요금이 5,000원부터 시작이거든? 근데 진짜 몇 초 만에 계속 올라. 100, 200, 300, 400. <laughs> 아니야, 나 이거 한 개만 먹을래. 배불러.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따라쟁이야, 따라쟁이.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감하려고 합니다. 안녕. 스시 먹으러 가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디젤에서 기본 티를 입고 왔어요. 엄마랑 저랑 커플 티셔츠를 샀어요. <laughs>
Yeah. With my guitar, I left the town. Drew my heart and a wall. But I felt things were better now.
홋카이도산
I belong in your arms. Got a paper cup full of wine. I play the Charles Bridge on the side, with your hand resting under mine. I'm not so out of line.
<laughs> Thank you.
Your point of view, different taste. Walking slow, bumpy pace. 'Cause you know we can fall in love. This moment's all it takes. Autumn leaves falling down. Suddenly it's over now. But you know we're falling slowly.
가자라오.
You take my breath away between the sheets. My body's weak when you're around, and I don't know how you do.
Thank you.
You play the tunes we used to. Just stop the time and listen, babe. Live high, fly to the moon. Take a second.
여길 또 왔네, 또 왔어. 와. Thank you so much. 대박.
Here. Before I come to Japan, I thought just I forget there's some part inside it.
여기서는 마사지가 편합니다.
Simple, simple, simple minds. I guess we take it one by one, baby, one by one.
근데?
Just different, different, different kinds.
We'll try to take it one by one, baby, one by
여기 엄마가 여기를 꼭 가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완전 내 인기템이었는데 시계. 우와, 귀여워. 어라? 이거 되게 예뻐 보이네. 대박. 저녁이 더 예쁘네, 여기 호텔은. 하나하나 열어볼게요. 모자 하나 필요해서 엄마랑 같이 쓸 거 모자 하나를 구입을 했고요. 양말은 아빠 거랑 동생 거랑 저랑 엄마 거 위주로 해서 양말 샀고, 얘는 이렇게 샌드로 들어있는 거 9개짜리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저 혼자 소소하게 가서 구매한 연필 꽂이 함이랑, 그리고 엄마랑 저랑 같이 목욕, 반신욕 할 거를 구매를 하였고요. S. 그다음에 아랑에서는 일단 제 옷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다 입고 있기 때문이죠. 그다음에 다음은 샤넬. 그 미츠코시 백화점 1층에 샤넬 선글라스가 쫙 나열이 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이거의 포인트는 옆에가 이렇게 화이트로 블링블링 진하고요. 또 반대쪽은 이렇게 샤넬 로고가. 다음은 이제 빔즈, 엄마가 그렇게 가보고 싶다고 했던 빔즈를 산 거를 열어볼게요. 이거는 엄마가 입을 빔즈 티. 엄마가 여기가 훨씬 싸다며. 얘랑 이거, 이 빔즈 티를 두 장을 구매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입을 그냥 티, 편하게 입을 티하고, 이거는 아빠가 입을 티하고, 얘도 이제 아빠가 입을 이 B 로고가 있는 빔즈 티셔츠랑 아빠 옷, 아빠 옷, 아빠 옷이고, 그다음에 저는 머리끈이랑 짠, 이 슈퍼 화려해 보이지만 실제로 착용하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목걸이까지. 다음은 디젤 산 거는 아 맞나, 이 D 로고가 있는 그냥 기본 티를 하나 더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슈퍼 화려한 슝 이렇게 해줬습니다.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오늘의 쇼핑 끝. 밥 먹으러 갑니다. 차. 이런 룸에 들어왔고 앉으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 양이 많네.
맛있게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스를 살짝 버무려서. 아, 맛있겠다.
그래?
와, 맛있겠다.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비주얼 폭망인데?
So delicious.
Soyfish. Fish.
Onion.
와, thank you.
It is called shitabirame in Japanese. Shitabirame.
시다비라메.
Yeah, good pronunciation.
시다비라메. <laughs> Thank you.
<laughs>
와, thank you. 와, 맛있겠다. 와, thank you. Thank you. 이거를 싸서. 진짜 녹아. 너무 맛있어.
나는 세리 안 했어.
아, 이게 마지막인가? 그냥 소이 소스. 저희 담당해주셨던 요리사분은 이사님. 여기는 화장실까지 너무 예뻐요. 따로 남긴 문구야. Love you, mom. 이거 내가 요청한 거야.
네가 했어? 진짜?
그래서 내가 엄마 가야 된다고 했던 거야. Day 기념으로 해서.
진짜?
아빠가 전달해주래.
아니, 네가 나를 주래.
<laughs> 아니, 아빠가 전달하라고 엄마한테.
아이, 줄 거 주려고 그랬어.
<laughs> 이게 이벤트였어. 내가 준비한 이벤트. 그래서 엄마가 꼭 가야 된다고 했던 거였어.
그랬어. 그랬구나.
사랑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 오늘의 이벤트.
Mom's Day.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제가 요청한 이 메시지랑 이렇게 사진까지 이렇게 쭉 선물로 주셨어요. 내가 가져가면 돼. 아, 모찌. 대박이다. 와, 맛있어 보인다. 푸딩. 대박. 이게 카라멜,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스타벅스에서 여기 일본에서만 파는 음료를 구매해봤습니다.
진짜 밑에 네 개도 콩인가?
저희는 호텔에 돌아와서 좀 자다가 이제 편한 옷을 갈아입고 공원, 근처 공원이랑 도쿄타워를 좀 더 가까이에서 보러 갑니다.
길 잘못 두면 어때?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띵 이거야?
바람도 불고 선선하고 날씨 너무 좋다.
이 모찌도 맛있대. 여기 도쿄 맞아? 와. 오늘 이거 두 개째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시길 바라요. 아, 여기가 포토존인데 사람이 너무 많네.
당신이 맞춰야 돼.
아까 샀던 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어, 두 개다?
와, 대박.
이렇게. 자,
이따가.
그렇게. 야, 진짜 완벽하다. 와, 도쿄의 추억을 하나 만들어 제대로 만들었네.
여기서 지금 나오는데도 되게 예뻐, 도쿄타워가.
나 그럼 낫또 하나만 먹어볼래. 이렇게 이렇게 말아.
아,
그다음에
그래서 한번 먹어봐. 자, 이거 많이 비워. 맛있는데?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인데, 낫또.
완전 맛있다. 이거 또 먹자. 아침에 또 사갖고 와야겠다.
음,
자, 1번, 2번.
음.
자기 내가 사서 먹어보면 기억 없는 거야.
이거, 아니, 뭔가 많아. 손을 꼭 맞잡은.
I was the girl all alone in the corner, drinking by herself on a Saturday night. You were the guy with your friends at the doorway, pretending that you had the time of your life. Had we met before, instant chemistry, I was so glad you came. Had we met before, laughing instantly, but it didn't feel.